김치, 김치, 김치인데,
김치, 김치, 김치,
김치인데 길어요. 긴 김치, 긴 김치.
파김치,
파김치 정답. 마스, 마스,
브루노 마스, 마스,
마스.
마스,
첫, 첫 번째 곡, 첫 번째 곡.
마스,
마스. 응원, 응원,
은원, 은원,
응원. 팬분들이 하는 거.
깐따삐야, 깐따삐야,
아니야, 그 다음 거. 그 다음.
오늘 저녁
어,
가브리살,
안 돼, 안 돼.
목살,
오늘 저녁?
러브샷, 나나나나나나나 러브샷. 다음 문제.
오늘 저녁 뭐예요?
오늘 저녁, 오늘 저녁
오케이, 패스. 아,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사극, 사극,
사도, 사, 극, 사극, 사극, 드라마 사극,
사, 사극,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 백일의 낭군님.
백 원,
아니, 이렇게 긴데 짧다고. 백일의,
백일해,
백일의 낭군님,
백일해 남편님,
백일의 낭군님.
백일해 도련님. 나나나나나 노래가 너무 좋아.
백일의 낭군님,
러브샷. 네.
백일의 낭군님에서
백 원, 백 원의 낭군님.
뭐라고요?
사극 드라마 드라마.
사극, 네. 남지현,
에? 아니요, 이거 패스할게요. 이영지. 이영
이영지, 이영지,
이영지가 하는 유튜브.
이영지, 하는, 아, 차린 건 많지만, 차린 건 진수성찬이지만,
맞아? 정답? 아니? 차린 건 뭐예요?
차린 건, 차린 건 개뿔도 없지만,
아니요. 정답? 이거 일부러, 아, 일부러 안 맞추는 거죠.
아, 어?
일부러 안 맞추는 거죠.
잘 맞추고 있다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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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다음? 왜 패스? 왜 패스예요?
패스, 몰라.
과일.
과일.
과일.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그리고
코코팜, 코코팜.
내가
어, 맛있어.
막 분홍색, 분홍색 과일.
분홍색. 수박, 수박,
어? 분홍색 과일이 수박이에요?
수박.
아니,
분홍색.
핑크, 핑크색, 핑크색, 응, 과일.
구. 핑크색. 세 글자.
맞아요.
바나나. 구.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구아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되게 열심히 해.
지금 무슨 상황이 계속 벌어졌어요?
나 지금 되게 열심히 해. 구아바? 핑크색 과일.
아, 맞네요, 맞네요. 누나 알아들으셨네요.
아니 지금 세 글자 내가 그래서 구아바 맞아요?
세 글자.
구아바.
구아바가 무슨 색인데요?
구아바 주스 핑크색이잖아요.
어, 맞네? 근데 아, 오케이.
빨리 다시 써.
다 했어요?
이제 한 문제 남았나요? 다 했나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다 했대. 오, 저 몇 문제 맞췄어요?